입력 이천십구 년 사월 사일 십삼 시 사십사 분 올여름 시그니처 액션 프랜차이즈의 완성을 예고한 존 윅 삼. 파라벨룸 위 채드 스타헬스키 감독이 영화에서 선보인 오토바이 액션 장면은 한국 영화 악녀에 대한 헌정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밝혀 화제를 모은다. 현상금 천사백만 불을 노리는 전 세계 킬러들의 표적이 된 존 윅 키아누 리브스의 평화를 위한 마지막 전쟁을 그린 시그니처 액션 블록버스터 존 윅 삼, 파라벨룸, 감독 채드 스타헬스키, 배급 티씨오 주식회사 더콘텐츠온 주식회사 제이앤씨미디어그룹, 수입 조이앤시네마이 영화 속 명장면으로 손꼽히는 오토바이 추격 장면의 탄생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해 전세계 영화 팬들이 열광하고 있다. 지난달 초 공개된 존 윅 삼. 파라벨룸 위 런칭 예고편과 새롭게 공개된 삼십 초 예고편에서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오토바이 액션 시퀀스의 탄생 비하인드가 화제다. 일 편부터 시리즈의 마지막인 이번 편까지 존 윅 위 역사와 함께한 채드 스타헬스키 감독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존 윅 삼, 파라벨룸 의 오토바이 액션 장면은 한국 영화 악녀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밝혀 관심을 집중 시켰다. 악녀는 서울액션스쿨 출신 정병길 감독이 연출한 작품으로 제칠십 회 칸 영화제 미드나잇 스크리닝 부문에 초청되어 강렬한 액션과 독특한 촬영으로 호평을 받았다. 악녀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다. 존 윅 삼, 파라벨룸 속 오토바이 장면은 악녀에 대한 헌정이다. 영감을 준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더 멋진 장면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했다. 는 채드 스타헬스키 감독의 언급은 특히 한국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존 윅 삼, 파라벨룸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다. 한편 독보적인 시그니처 액션으로 관객들을 열광시킨 존 윅 시리즈는 제작비 대비 높은 흥행 수익으로도 화제를 모았다. 시리즈의 첫 편인 존 윅은 약 이천만 달러의 제작비로 월드와이드 흥행 수익 팔천팔백만 달러를, 이 편 존 윅 리로드는 사천만 달러의 제작비로 약 일억 칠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며 두 편 모두 제작비 대비 사 배가 넘는 흥행 수익을 기록한 바 있다. 여기에 존 윅 삼. 파라벨룸 위 제작비는 일 편이 약 네 배, 이 편이 두 배에 달하는 시리즈 사상 최대인 약 칠천만 달러로 알려져 해외에서는 전편의 흥행을 가뿐히 뛰어넘을 것으로 점쳐진다. 뿐만 아니라 한층 커진 스케일과 화려한 볼거리로 북미 시장에서는 일찌감치 마블의 유일한 대항마로 손꼽히고 있다.
엑스맨 시리즈, 킹스맨, 골든서클, 위 할리 베리의 합류는 시그니처 액션의 마지막을 보다 풍성하게 만들며 많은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. 더욱 넓어진 세계관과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많은 캐릭터들의 등장으로 기존 시리즈를 넘어선 압도적인 스케일과 완성도를 짐작케 하는 존 윅 삼. 파라벨룸은 국내에서도 많은 관객들을 극장으로 불러 모을 tentpole movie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. 한국 영화 악녀의 오마주로 탄생한 명장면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화제를 모은 존 윅 삼. 파라벨룸은 한층 더 커진 스케일과 강렬한 액션으로 무장한 채 오는 유월 국내 관객들을 찾아온다. 슬래시 에이치에스제이에스에스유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.